위스키는 냉동 보관, 음료는 냉장 보관, 잔은 냉동 보관 하시. 안녕하세요, 조선바텐더입니다. 아직 장마도 안 끝났고 더운 거는 또 말할 것도 없죠. 이런 날씨에는 역시나 하이볼입니다.
ハイボールです。
ハイボールです。
근데 이 하이볼을 제대로 알고 드시는 분들은 많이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하이볼의 어원, 정의, 어떻게 하면 집에서 좀 더 맛있는 하이볼을 만들 수 있을지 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할게요. 먼저 하이볼의 어원입니다. 뭐 여러 가지 이야기가 있어요. 첫 번째는 증기기관차에 관련된 이야기입니다. 산업혁명 당시에 증기기관차가 다니던 시절에는 속도가 올라가면 증기압을 보여주는 게이지가 이렇게 올라가는데, 이 게이지가 올라가는 이 동그란 모양이 이 하이볼 만들었을 때 탄산이 올라가는 이 모양이랑 비슷하다 그래가지고 하이볼이 됐다라는 이야기가 있고요. 뭐 이제 기차가 이제 지나가야 되는 상황이에요. 통과를 해야 되는데 어, 신호를 줘야 되잖아요. 문제없이 통과해도 된다, 이런 신호를 동그란 공을 높이 올려서 아 이제 이 철로가 문제없이 깨끗한 상태다, 지나가도 된다라는 신호를 줬는데, 그럼 어떻게 이 하이볼이랑 연관이 있냐? 사실 하이볼 만들 때 정성 들여서 만들 수도 있지만 기본적인 하이볼은 후다닥 만들어 가지고 나가야 돼요. 그래서 기차가 빨리 지나가야 되는 요 공을 올려서 올리는 신호와 후다닥 만들어서 나가는 이 하이볼의 느낌이 비슷하기도 하고, 이 공 올라가는 신호가 탄산이 올라가는 거랑 비슷해서 뭐 이렇게 됐다라는 이야기도 있고요. 이제 영국에서는 위스키 한 잔을 볼이라고 부르는데, 우리가 이제 하이볼을 만들 때 위스키 한 잔을 길다란 잔에 넣고 만들어 가지고 하이볼이 됐다라는 이야기가 있고요. 마지막으로 이제 골프에 관련된 이야기입니다. 골프 치시는 분들은 이제 중간중간 쉴 때 술 한 잔씩 하시잖아요. 당연히 이제 후반부로 갈수록 얼큰하게 취하니까 공이 어떻게 돼요? 막 지 맘대로 높이 떠서 이렇게 날아가는데, 요 공들이 높이 떠서 날아가는 요 모양이 하이볼에 탄산이 움직이는 거랑 비슷하다 그래가지고 하이볼이 되었다라는 이야기가 있어요. 그냥 아 요런 여러 가지 이야기를 통해서 하이볼이 됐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두 번째, 하이볼의 정의입니다. 제가 위스키나 칵테일 강의를 이제 여러 번 나가는데 가끔씩 하이볼이 뭔지 물어봐요. 근데 제대로 알고 계신 분은 없고 대부분 어 일본에서 만든 토닉 넣은 거 아닌가요? 라고 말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인데, 사실 저도 만약에 바텐더 일을 안 했더라면 그렇게 알고 있었을 것 같아요. 왜냐면 워낙에 산토리 가쿠빈 하이볼이 유행이니까. 사실 하이볼이라는 거는 칵테일 하나를 지칭하는 게 아니라 칵테일의 분류입니다. 미국에서 만들어진 분류이고, 증류주, 뭐 위스키, 진, 럼, 데킬라 같은 이 증류주에 탄산이 있는 음료를 빌드 기법으로 만들어진 이러한 칵테일들을 하이볼이라고 분류를 합니다. 뭐 예를 들면 진앤토닉이나 뭐 잭콕 같은 것도 하이볼 카테고리 안에 넣을 수 있겠죠. 그리고 그동안 우리가 알고 있던 산토리 가쿠빈 하이볼은 어 그냥 위스키가 베이스인 하이볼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보통 일본 여행 가서 하이볼 주문하면 우리나라처럼 토닉을 넣어주는 게 아니라 탄산수가 기본으로 들어갑니다. 위스키 소다라고도 부르기도 해요.
근데 이게 또 요즘에는 꼭 탄산음료를 부은 게 하이볼이 아니라 뭐 우롱차나 과일 음료를 부었을 때도 하이볼로 부르기도 하더라고요. 그래서 하이볼이라는 장르가 엄청 확장됐어요. 자, 그러면 짧게 정리를 해드리면, 하이볼, 증류주에 탄산이 있는 음료를 부어서 빌드 기법으로 만든 칵테일들을 하이볼이라고 부른다. 근데 요즘에는 탄산음료뿐만 아니라 뭐 차나 뭐 과일 음료를 부어도 하이볼이라고 부르고 있고, 기본적인 공식은 기주, 보통 증류주가 들어가고요. 거기에 어, 무알콜 음료, 기본은 탄산음료가 들어갑니다. 거기에 부재료가 조금 들어가기도 합니다. 부재료라고 하면은 뭐 유자 하이볼은 유자가 들어갈 거고요. 자몽 하이볼은 자몽, 아니면 이제 레몬즙이나 레몬 껍질 이런 것들이 들어갑니다. 요즘에 또 꼭 증류주만 또 쓰진 않더라고요. 뭐 주정강화 와인, 예를 들어서 포르투갈의 달달한 포트 와인에다가 탄산음료를 부어가지고 하이볼 만들기도 하고요. 제가 한번 먹어봤는데 꽤나 맛있어요. 달달하고 도수도 낮아서 청량하게 먹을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세 번째, 하이볼을 만들 때 우리가 고려해야 되는 게 뭐가 있냐? 당연히 하이볼의 맛을 결정 짓는 거는 기주죠, 기주. 보통 우리가 이제 위스키 하이볼을 많이 먹으니까 위스키로 이야기를 드리면 종류에 따라서 맛과 향이 달라지겠죠. 버번 위스키를 썼냐, 스카치 위스키를 썼냐, 스카치 위스키도 쉐리 cask를 썼냐, 버번 cask 혹은 피트 위스키를 썼냐에 따라서도 맛이 천차만별로 달라집니다. 그리고 우리가 하이볼을 만들 때 꼭 위스키를 한 종류만 쓸 필요가 없어요. 두 개 써도 되고 세 종류를 섞어도 됩니다. 이렇게 다채로운 향과 맛을 위해서 블렌딩을 해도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중요한 요소는 바로 얼음입니다. 얼음. 하이볼이라는 거는 온도와 이 탄산감이 중요한 칵테일이다 보니까 보통 작은 얼음보다는 큼직하고 깨끗하고 단단한 얼음이 좋아요. 그래서 바에서 사용하는 투명한 얼음이 좋은 거고, 다행히 요즘에는 쿠팡에 하루 전날 주문하면 이런 큰 얼음들 배송을 해주고, 그리고 가까운 편의점만 가도 좀 큼지막한 돌얼음 팔잖아요. 그런 얼음까지는 괜찮습니다. 그 다음에 고려해야 될 거는 재료들의 온도입니다. 우리가 사용하는 기주들, 특히 이제 위스키 같은 경우에는 냉동 보관하셔도 돼요. 위스키는 기본 사십 도 이상이잖아요. 우리 가정에서 사용하는 냉동고가 영하 이십 도 정도까지 내려가는데 영하 이십 도에서는 절대 얼지 않습니다. 영하 한 사십 도 정도는 돼야 위스키가 얼고요. 알코올 도수가 높은 위스키일수록 더 낮은 온도에서 얼기 때문에 그냥 냉동 보관하셨다가 하이볼 만들 때 사용하시면 되고, 음료는 당연히 냉장 보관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잔도 이왕이면 냉동 보관했다가 시원하게 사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 다음에 하이볼의 중요한 건 바로 탄산감이죠. 음료의 선택이 중요합니다. 물론 달콤하게 먹을 거면은 이제 토닉워터나 진저에일이고, 청량하고 깔끔하게 먹을 거면 탄산수인데, 이 탄산수도 종류마다 탄산감이 달라요. 제가 이제 업장에서 사용하는 거는 바로 요 싱아 탄산수를 사용을 하는데, 대부분의 업장에서는 요 싱아 탄산수 사용할 거예요. 왜냐면 우리가 구매할 수 있는 탄산수 중에서는 가장 탄산감이 세기 때문에 요 탄산수를 많이 사용을 합니다. 부재료를 선택을 하는 겁니다. 보통 많이 사용하는 게 레몬인데, 뭐 레몬즙을 짜서 넣을 수도 있고, 레몬 껍질만 벗겨서 필을 할 수도 있고, 레몬 이외에도 라임, 오렌지, 자몽 이런 것들을 적절히 취향에 맞춰서 넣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또 중요한 게 바로 잔인데요. 우리가 하이볼을 만들 때 탄산을 최대한 지켜야 하기 때문에 국룰처럼 쓰는 잔이 바로 이 길다란 하이볼 잔을 사용을 합니다. Old Fashioned 잔처럼 이렇게 입구가 넓은 잔, 짧은 잔을 쓰면은 그만큼 탄산을 지키기 힘들기 때문에 긴 잔을 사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럼 맛있는 하이볼을 만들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냐, 바로 알려드릴게요. 앞에 내용 다 몰라도 돼요. 집에서 우리는 맛있는 하이볼을 만들어야 되는 게 중요하잖아요. 이 부분만 보시면 되는데, 첫 번째, 위스키와 음료의 비율입니다. 음료뿐만 아니라 이제 부재료를 넣으실 거면 부재료의 비율도 중요하겠죠. 국민 레시피는 사실 일 대 삼이에요. 위스키 일, 이제 음료 삼 정도로 넣는데 어, 이 비율은 사실 정해진 게 없기 때문에 취향에 맞춰서 조절을 하시면 됩니다. 근데 시작은 일 대 삼으로 하시는 게 좋아요. 일 대 삼으로 만들어 보시고 어, 나는 술 향이 좀 더 났으면 좋겠다, 그럼 이제 위스키 양을 늘리시고 어, 너무 독한데 그럼 이제 음료 양을 늘리시면 됩니다. 베이스가 되는 위스키들도 위스키마다 천차만별이잖아요. 향이 좀 부드럽고 약한 게 있고 향이 진하고 묵직한 게 있잖아요. 향이 많지 않고 가벼운 위스키들은 음료 양을 조금 줄이는 게 좋겠죠. 한 일 대 삼 정도. 근데 좀 묵직한 위스키들, 어, 조금만 넣어도 향이 풍성한 애들은 음료 양을 조금 늘려서 한 일 대 사 정도까지도 괜찮다고 생각을 합니다. 요거는 만들어 보셔야 돼요. 그 다음 이제 두 번째 요소는 재료랑 잔의 온도인데, 무조건 하이볼 만들 때는 차가운 게 좋아요. 그래서 앞에서도 말했지만 위스키는 냉동 보관, 음료는 냉장 보관, 잔은 냉동 보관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잔을 고르실 때는 용량은 한 삼백육십에서 사백 밀리리터 정도 잔이면 괜찮고요. 어, 너무 커도 안 되고 너무 작아도 안 좋아요. 우리가 보통 하이볼 만들 때 위스키 한 잔 넣고 음료를 붓기 때문에 음료가 한 백에서 백이십 밀리리터 들어가잖아요. 그런 거를 생각을 했을 때 한 삼백육십에서 사백 밀리리터 잔 정도가 좋고요. 안에는 매끈매끈한 거 듭니다. 왜냐면 안에 굴곡이 있으면 탄산이 거기에 붙어가지고 좀 기화하는 경향이 있어요. 그래서 매끈한 잔을 추천을 드리고요. 그래서 얼음도 작은 얼음 여러 개 쓰는 것보다는 큰 얼음 두세 개 정도 넣는 게 좋습니다. 왜냐면 얼음의 개수가 많아지면 표면적이 넓어지잖아요. 그러면 이제 탄산이 거기에 들러붙는 거예요. 그것보다는 큰 얼음 몇 개 넣어가지고 그 탄산들이 하이볼 안에 녹아들어가지고 오래 버틸 수 있게 큰 얼음 그리고 단단한 얼음을 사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게 탄산을 붓는 방식이에요. 요것도 진짜 많이 나뉘거든요. 어떤 분들은 얼음만 피해서 콸콸콸콸 부으면 된다. 어떤 분들은 바스푼에 대고 이렇게 천천히 부어야 된다. 또 어떤 분들은 기울여서 이렇게 해야지 좋다. 진짜 다양하게 나뉘는데 사실 이것도 정답이 없어요. 우리 맥주 따를 때도 그냥 딱 수직으로 세우고 콸콸콸콸 따라가지고 거품을 풍성하게 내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고, 그 다음에 기울여서 따라가지고 거품 없이 만드시는 분들이 있는데, 확실히 이렇게 콸콸콸콸 따랐을 때는 거품이 많이 생기고 탄산이 좀 빠져요. 그래서 우리가 마셨을 때도 트름도 덜 나오고 덜 배부른 경향이 있는데, 마찬가지입니다. 어, 하이볼 만드실 때도 이렇게 얼음 피해서 붓는 거 저 괜찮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 얼음 피해서 이렇게 부어주면 음료가 떨어지는 힘에 의해서 어, 위스키랑 이렇게 대류를 해서 자동으로 섞여요. 그리고 오히려 이렇게 저어주는 것보다는 이렇게 한 번에 부어가지고 만들면 탄산을 좀 지킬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는 편이고요. 그리고 이제 바스푼을 대고 이렇게 따르는 것도 사실은 이 탄산이 어, 세게 부딪혀서 날아가는 걸 방지하고자 바스푼을 대고 바스푼에 흘려주는 건데, 역시 목적은 다 같은 것 같아요. 최대한 탄산을 지키기 위한 방법인데 뭐가 더 낫다, 뭐가 맞다 라기보다는 그냥 내가 하기 쉬운 걸로 하시는 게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생각했을 때 도구도 필요 없고 가장 편하게 탄산을 지키는 방법은 잔을 기울여서 따르는 거예요. 잔을 타고 천천히 탄산수가 들어가니까 최대한 탄산이 지켜지겠죠. 자, 마지막으로 위스키 종류에 따라서 어떤 느낌의 하이볼이 만들어지는지 좀 설명을 드리면, 일단 버번 위스키. 버번 위스키 하면 가장 떠오르는 맛과 향의 키워드는 바로 바닐라 캐러멜이잖아요. 그래서 버번 위스키 베이스로 이제 하이볼을 만들게 되면 이 바닐라 캐러멜의 달달한 풍미를 가지고 있고, 물론 이제 버번의 종류에 따라서 조금씩은 다르겠지만 공통적인 캐릭터가 보통 버번에다가 진저에일 많이 타먹는 것 같아요. 혹은 버번 콕도 많이 해먹죠. 어, 근데 또 만약에 탄산수로 하신다 그러면은 오렌지 필 해보시는 거 괜찮습니다. 레몬도 괜찮지만 오렌지 필 하면은 또 어울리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스카치 위스키. 스카치 위스키는 사실 또 워낙 결이 많이 나뉘잖아요. 피트한 위스키도 쉐리, 버번 되게 캐릭터가 많은데 과일 향과 스모키함 그런 애들로 많이 쓰잖아요. 뭐 조니 워커 블랙이나 이런 애들 많이 사용을 할 텐데 버번보다는 좀 더 부드럽고 마시기 편한 하이볼이 만들어집니다. 만약에 피트한 위스키, 예를 들어서 뭐 탈리스커나 라프로익 같은 걸로 하이볼을 하신다 그러면 탄산수 넣고 후추 뿌리시는 거를 추천을 드리고요. 거기에 조금 더 여름에 시원하게 먹고 싶다 그러면 레몬 필 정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저는 스카치 위스키는 어지간하면 탄산수에 딱 깔끔하게 먹는 거를 선호하는 편이고요. 그 다음에 아이리시 위스키, 대표적으로 제임슨이 있는데 사실 이 제임슨 가지고 하는 하이볼 국룰 레시피는 제임슨 진저 하이볼이 되게 국룰인데 어, 되게 부드러워요. 되게 아이리시 위스키들이 세 번 증류하는 경향이 많기 때문에 좀 더 부드럽고 마시기 편한 그런 느낌을 가지고 있어서 하이볼로 만들었을 때 마시기도 편하거든요. 그래서 나는 좀 부드럽고 가벼운 느낌의 하이볼을 먹고 싶다 그럼 이제 아이리시 위스키, 대표적으로 제임슨 하이볼을 만들어 드시면 될 것 같고, 어, 이제 일본 위스키로도 하이볼 많이 하잖아요. 사실 이제 우리나라에서는 산토리 가쿠빈 하이볼 많이 먹고요. 그 다음에 제가 추천하는 일본 위스키 하이볼은 치타 하이볼이에요. 이 치타가 싱글 그레인 위스키인데 이 그레인 위스키들이 되게 좀 부드럽고 어, 하이볼 만들었을 때 질 바라는 것 같아요. 특히나 이 치타 위스키로 하이볼을 만들면 진짜 부드럽고 청량하고 맛있습니다. 살짝 레몬 필 정도만 하면 여름에 딱 어울리는 하이볼인 것 같아요. 자, 여기까지 제가 하이볼에 대해서 뭐 어원부터 정의, 하이볼 만들 때 고려해야 되는 사항, 뭐 이런 것들 여러 가지 알려드렸는데 사실 다 까먹으셔도 돼요. 다 까먹고 지금부터 제가 하이볼 한 두 잔 만들어 볼 건데 그냥 이 영상 보시면서 요거대로만 만드세요. 그러면 됩니다. 앞에 거 사실 다 까먹어도. 근데 뭐 어느 자리 가서 하이볼에 대해서 좀 난 이야기를 해보고 싶은데 그럼 이제 앞에 영상을 좀 자세히 들으시면 좋은데, 그냥 집에서 맛있게 만드는 게 나의 목적이다 그러면 앞에 영상 안 보셔도 됩니다. 자, 지금부터 제가 하이볼 두 개를 만들어 볼 건데 바로 시작할게요.
먹어.
아, 보는 사람이 두 명이나 있으니까 부담스러워.
먹어.
먹어볼게요. 깔끔해요. 레몬. <laughs>
아, 이 치타는 어때요?
부드러워요.
오, 한 사십 밀리리터?
근데 몇 온도 넣으셨어요? 아, 그래요? 먹어봐요.
술맛 많이 나고 좋네.
많이 나고 좋다고요?
음.
전 좀 더 들어갔으면 좋겠는데.
어, 힘드세요? 요즘 힘드신 거예요? <laughs> 아, 탐내시는 거예요?
어, 좋다. 부드럽고 좋습니다. 맛있다.
아, 에이에스엠알 꿈나무세요?
마, 맛있다. 네. 다음, 다음은 뭔가요?
다음은요? 저리로 가세요 이제.
네.
이번에는 위스키로 안 하고요, 그랑마니에르 좀.
오렌지. 이제 뭔지 설명해 주셔야죠.
아, 그랑마니에르는요, 어, 이제 꼬냑 베이스로 여기 오렌지 향을 첨가한 리큐르예요. 이제 요거 하이호환으로는 triple sec이 있고요.
음, 완전 달다. 시럽 넣은 것 같아요.
그래서 탄산수를 넣어야 해요.
아, 탄, 그 토닉 넣었으면 엄청 달았겠다.
맛있으세요?
조금만 덜 넣어서도 좋았겠다.
음.
한 삼십? 맛있다. 오렌지랑 잘 어울려요. 오렌지. 끝이에요. 끝.
네, 끝이에요. 뭐 더 먹으려고요?
<laughs> 감사합니다.
먹을 거 없어요. 네, 더 먹을 거 없습니다.